법무부 장관이 필요하다고 인정할 경우 징계 혐의자의 직무집행을 정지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합법이에요. 이거는. 추미애, 그런데 이게 합법이고 불법이고를 떠나가지고 대한민국이 탄생하고 최초로 이렇게 후한무치한 전 세계 지구상에 없는 이런 짓을 했는데, 어쨌든 추미애의 직무집행정지 명령 그 자체는 발동하는 순간 그 자체로 효력이 발생하는 형성적 처분입니다. 불법이냐 위법이냐 또는 합법이냐 이걸 따지지 않고 일단 발현은 하게 되는, 발동은 하게 되는 형성적 처분이라고 합니다. 이 때문에 윤석열 검찰총장은 오늘부터 총장직을 수행할 수 없습니다. 총장의 직무는 조남관 대검차장이 대행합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수사하고 있는 여러 가지 수사들은 어떻게 될까요? 어쨌든 윤석열 검찰총장은 오늘부터 출근을 안 했습니다. 일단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법무부 징계 절차는 추미애 뜻대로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냥 뜻대로 됩니다. 이거는. 검사징계위원회가 7명인데 그중 7명 중 검사 2명, 외부인사 3명, 그럼 5명이죠. 거기다가 차관이 참석하게 됩니다. 그리고 장관이 참석해야 되는데 당사자 본인이 참석하지 못할 경우 이제 자기가 징계를 요청했으니까 자기는 참석을 못해야 되죠. 그러면 다른 사람이 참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7표 중에 4표가 확보되니까 과반수 넘어가는 건 아무 이상 없죠. 일단 추미애가 원하는 대로, 추미애가 뜻하는 대로 결론이 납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은 즉각 법적 대응을 천명했습니다. 법적 대응은 직무집행정지가 위법하니 취소해달라고 행정소송을 내면서 임시조치로 법원에 집행정지 신청을 내는 겁니다. 이게 가처분이에요. 민사소송의 가처분하는 그게 가처분이에요. 행정소송 결과가 나올 때까지 수개월 또는 수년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직무집행정지의 효력을 정지해서 검찰총장의 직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해달라 하는 재판을 청구하는 것이 가처분입니다. 직무집행정지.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 시일이 얼마나 걸리냐, 이 조남관이한테 얼마나 이 사건이 맡겨질 것이냐, 얼마나 오랫동안 조남관 손에 들어가게 이렇게 되냐, 이게 굉장히 델리케이트한 문제죠. 왜냐하면 지금부터 좋건 싫건 간에 조남관이 모든 수사를 다 주무르게 되어 있습니다. 수사 지휘를 해요. 지금부터. 오늘부터 해요. 그러면 기간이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이 행정소송법 그 자체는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를 예방하기 위해 긴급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될 때 집행정지를 받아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즉 가처분을 받아주도록 하고 있죠. 윤석열 검찰총장으로서는 장관에 의한 일방적인 직무정지가 검찰의 독립성을 훼손하고 있다는, 그래서 검찰의 정치적 독립이 훼손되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자체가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를 볼 수 있다고 이 가처분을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가처분은 얼마까지, 이 조남관 손에 오래 있다가는 금세 당하거든요. 얼마나 빨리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빨리 나올 수 있느냐. 그러면은 지금 첫째는 가처분을 했을 때 윤석열 검찰총장의 집행정지 인용, 가처분 인용될 가능성, 이걸 먼저 한번 테스트해야 됩니다. 법무부가 밝힌 징계 사유에 대한 조사가 충분했는지 그것이 먼저 의문입니다. 그동안 추미애하고 윤석열 검찰총장하고 사이에서의 여러 가지 문제는 법관들도 지금 판사들도 다 알고 있어요. 재판하기 전에 다 알고 있어요. 재판도 시작하기 전에 이미 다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이 판사들은 어떤 판결을 해야 될지는 뻔한데 여기서도 또 딜레마가 있죠. 어제 제가 이야기한 거랑 같습니다. 판사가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이게 운명이 결정돼요. 이를테면 우리법 연구회나 국제인권법 연구회 등 좌파 판사, 거기다가 고향까지 호남이면은 우리가 호남 좌파인 경우 보통 좌파보다 더 무섭게 봅니다. 더 악질로 봅니다. 그냥 좌파가 있고 호남 좌파가 있을 때 호남 좌파가 훨씬 지독합니다. 지금까지 정치 생활 쭉 보십시오. 그냥 좌파들은 좀 합리적인 면이라도 있어요. 호남 좌파는 그게 없어요. 제가 지방색을 굉장히 경멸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호남 욕 하지 말라고 제가 여러분께 얼마나 부탁하던가요? 그런데 정치적으로 이렇게 평가할 때 호남 좌파일 때는 굉장히 문제가 큽니다. 보통 좌파하고 달라요. 그래서 일반 호남인들하고 호남 좌파하고는 구분해야 돼요. 특히 파워를 가지고 있는, 정치적 힘을 가지고 있는, 파워를 가지고 있는 호남 좌파는 아주 끔찍합니다. 왜? 이 호남 좌파들이 만약에 그 보수 정권이 들어선다든지 하면 또 탁 숙여요. 숙이다가 자기 때가 왔다 싶으면 빠바닥 쳐들어요. 그게 일반 좌파하고는 달라요. 일반 좌파는 일단 보수 정권이 들어서도 줄기차게 투쟁하죠. 호남 좌파는 특색이 안 그래요. 지금 호남 좌파로 분류된 사람, 저 고향이 호남에서 좌파 정치인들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나긋나긋하다가도 탁 났을 때는 무섭습니다. 그러면 이 호남 좌파 판사한테 배정되면 이거 고를 때려야 됩니다. 자, 그럼 호남 좌파 판사가 아니라 다른 중립적인 성향의 정상적인 법적 상식을 가지고 있는 법적 상식에 의해서 판결을 해주는 판사를 만날 때는 무조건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깁니다. 이건 거의 90% 이상이 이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미 이 사건은 서류 쳐다보기 전에 다 알고 있어요. 대한민국 국민은 다 알고 있습니다. 왜냐?
그동안 뭐 신문, 라디오, TV 할 것 없이 인터넷 할 것 없이 워낙 이 사건이 시끄러웠기 때문에 이거 모르는 판사는 없어요. 그럼 판결을 하기 전에 서류 보기 전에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우리 상식과 일치하는 상식을 가진 판사를 만난다면, 정상적인 상식이죠. 정상적인 상식을 가진 판사를 만난다면 무조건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깁니다. 다만 호남 좌파 판사나 그냥 좌파 판사, 좌파 성향의 판사 만나도 이건 결과를 알 수가 없어요. 결과는 뻔하게 질 수가 있습니다. 가처분에서 지게 되면 그 시간은 굉장히 길어집니다. 빨라도 수개월 또는 수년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검찰총장 임기가 끝나버려요. 그러면 그때까지 조남관이 하게 됩니다. 조남관이 어떤 사람인지 이게 굉장히 자세하게 봐야 됩니다. 자, 지금 추미애의 일방적인 직무정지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느 판사든지 그래 봅니다. 다만 호남 좌파 판사 만나면 답이 없다니까요. 호남이거나 좌파거나 또는 호남 좌파거나 두 개가 한꺼번에 만나면 이건 완전히 답이 없어요. 대표적인 좌파 판사가 국제인권법 연구회, 우리법 연구회, 즉 김명수의 코드와 맞는 거죠. 대법원장하고. 그러면은 이 재판은 컴퓨터 추첨에 의해서 무작위로 배당되게 돼 있는데 과연 그렇게 될까요? 그게 과연 그렇게 될까 하는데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게 김미리 판사 예를 들어 보십시오. 그 희한한 판사한테 지금 첨예한 사건들이 그걸로 싹 몰려갔죠. 이것이 우연이다. 컴퓨터 추첨으로 이렇게 했다. 무작위로 했는데 그래 우연히 그래 걸렸다. 그래 보기가 너무 힘들게 김미리한테 다 몰려가죠. 그러니까 그걸